연장하고 저희 지금 남해 갑니다.
우리 지금 어디 갑니까?
사천공항에 비행기 타고 갑니다.
수양씨 오늘 최초로 안 늦으셨는데.
저 1등으로 왔어요.
<laughs>
탑승 시간이 변경됐어요.
이게 수기로 작성을 해? <laughs>
여기 김포잖아요.
김포 무시 발언?
아, 예. 조심하세요. 저 경기도에서 일한다고요.
<laughs>
그래야 막 좋은 인상을 잠시.
졸라 무서워. <laughs> 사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디로 가는 거죠?
이제 렌트카 빌려서 우린 남해로 가죠. 우리 차 코나. 요새 차엔 USB가 없다는 사실에 놀라는 중.
뒤에 나온 이런 거 옵션이라며.
다 C타입임.
되게 고요하다.
돼지를 먹을 건데 돼지가 저렇게 웃고 있어.
어디 식당 가면 다 그런 거야.
<laughs> 그러니까.
돼지 웃으면서 이렇게 막 장기.
<laughs>
야, 창문을 내려야지.
독일 양아치인가 봐. 예쁘게 나오지?
장난 아니네.
역캠. <laughs> 이게 요새는 이거지. 뺏기 뺏기.
이거 너무 촌스럽지 않아, 이 음악이? 아, 너무 싫어 나 진짜. 진짜 너무.
오, 얘는 소세지 플래터.
커리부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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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굴라쉬.
글라스.
밀맥이야.
남는 거.
학생.
하나, 둘, 셋 하면 흩어져요. 하나, 둘, 셋.
짠. Prost. Prost.
이렇게 못하는 거야. <laughs>
우리 되게 찌질했어 방금.
Guten Tag Prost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한국인 발음으로 했다. 무알콜의 맛은?
아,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속을 것 같아요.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칼을 하나씩, 칼을 이쪽 한.
흑맥인데 하나도 안 써.
흑맥은 원래 좀 쌉싸름하잖아.
그 맛이 없어. 별로. 그래서 흑맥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먹어보고 싶어.
작게 잘라놔야겠다. 아니, 가져가서 잘라고. 그냥 갖고. 하나.
그치? 다른 거에 비해 훨씬 연하지.
맞네, 맞네, 맞네. 그건 아니래 이렇게 얘기하잖아. 분명히 그 자리에서도 수아 이 사람은 여자를 만나고 싶어서 앉은 게 아니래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 언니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데? 아, 알았어.
Guten Tag.
피부 너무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보샷이에요?
거의 지금 찰흙처럼 나와요.
좋은 카메라네요. 어색해요. <laughs>
영상.
저렇게 기다란 나무 있는 게 좋아요.
여기 길이 너무 예쁘다.
여기? 아, 저거 쭉 뻗은 거.
나무가 이렇게 기다랗게 있는 거.
저게 이렇게 일렬로 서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그지?
나무 속에 한 명씩 들어가서요?
어. 디토 감성, 디토 감성.
뭔 토요? <laughs> 방금 진짜 못생겼을 것 같은데.
곧 찍고 봐야 알지.
와.
바다다.
혜진아 지금 너무 예쁘다.
아니, 날 따라와야지. 한다.
우리가 들어오나 봐봐.
자기랑 가면 어떡해. 아니 언니 우리가 좀
미안해, 방향을 좀 알려주고 갈래?
둘, 셋.
저기 못 따라가 저거.
아니, 못 따라가네. 아, 그러네. 이렇게 천천히 돌아야 되네. 아.
이걸 해서 나중에 빨리 가마 그러면? <laughs> 빨리 가마? 그리고 이걸 빨리 감으면 되지 않아?
그치?
<laughs>
화소반. 예쁘지? 어르신.
앞으로는 모두 예를 갖춰야 한다.
<laughs> 시그니처 마셔봐야 되는 거야. 우와, 참기름빵 밀크티 맛있겠다.
줬어. 이게 저기 건가?
<laughs> 오, 징그러워. 너?
도깨구리 같이 생겼어. 도깨구리 같아. 아, 여기 다 개다. 요 사이도 개야.
당신의 과자 취향은? 이거 몰라? 이거 맛있어. 이거 먹자.
이거 맛있어? 싫어.
어.
<laughs> 싫은데.
수영이 과자 취향 이런 거 아니야? 맛동산 이런 거?
아니야. 매운 거 먹고 싶은데 매새 먹어.
아, 난 과자가 매운 거 진짜 질색이야.
어쩌라고! 내 취향 아까 나한테 당신의 과자 취향은 이지랄해놓고. 취향 이거야.
오.
내 취향 이거. 닭다리.
아,
존맛탱.
닭다리 좋아.
이거는 인정.
인정협회에서 나오셨어요?
<laughs> 전국 인정협회에서 인정.
개 싫어.
<laughs>
으로 좌회전 후 후진으로 뒤.
희동이야?
Waypoint.
소리 지르지 말고 상황을 얘기해줘야 돼.
또?
79로.
79? 오늘 며칠인데?
오늘 6일.
죄송해요. 저희가 지금 예약에 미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약을 저희가 7, 8, 9로 했는데 자기가 자기 못 견뎌 안 돼.
돼 있어요 지금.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이게 괴담이었어.
그러게 오면서
<laughs> 남의 괴담.
전화 준대지?
응, 전화 준댔어. 여기 계속 있어봤자야.
이거 이 와중에 짜증내는 사람 아무도 없.
아니 내가 오늘 아침에 올 때 팔찌를 했잖아.
오래 걸리는 거야. 여기까지 안 되잖아.
이 원래 팔찌를 3개 했거든?
응.
근데 하나가 완전 진주 팔찌였어.
끊어졌어?
근데 걔가 내가 뭐 이렇게 하다가 툭 해가지고 터진 거야. 근데 진주가 그래서 촤르르 이렇게 흘렸다?
그냥 여기다 얹어. 얘 빼고.
그래서 난 이게 뭔가 안 좋은 일이 뭔가 오늘 생기면 안 되겠지만 뭔가 생기는 거 아니야?
약간 여기다 얹어.
이랬는데 그게 다 복선이었어. 내 진주 팔찌가 터진 게. 촤르르. 그게 일요일 반값인 거야. 촤르르 반값이 <laughs> 터졌습니다. <laughs>
웃어 넘길 수 있어서 다행이다.
뛰어.
네, 사장님.
과연
네.
우리의 운명은?
네네네. 네. 네.
유명한 집에 왔습니다.
얼굴 좀 펴.
아, 일요일 거를 아, 이거 저거.
실세계.
우리 W로 가 지금 보니까 W.
예? 아, W 200이래.
그거 세발나물인가 먹거든.
맛있는 거, 맛있는 거.
근데 나물 간이 안 돼 있어. 된장 베이스 아니야? 원래 이.
어. 괜찮아요. 푸근한 느낌이야. 아직까지 돌아갈 수 있어.
이랬는데 줬더니 이거 모르세요? <laughs> 마트에 깔렸어요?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우리만 몰랐던 거 아니지?
그럴 수도 있어. 집 앞에 GS에
진짜 처리 안 된다 저거.
<laughs> 그러니까.
있을 수도 있어.
에이, 남의 여자 써 있는데.
우리 여기 뭐 사러 왔지?
자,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
나라고.
응. 국가,
보훈!
햇님, 국민.
다행히.
시대.
국민시대가 뭐야?
국민 재판해주는 거 아니야?
국민시대.
아니 근데 국가 보훈도 안 맞잖아 사실 조금.
국가 보훈.
맞지, 국가 보훈의 달을 맞아서 이렇게 말하니까.
아니 이제 네이버에 국민시대 쳐보자.
국민시대.
그러면 국민시대 나오는 키워드들.
국민시대. 솔직히 에반 거 알지?
혹시 이런 유튜브 봐?
국민 시대가 원래 옛날 아니 없는 건 아니잖아요.
오빠 이거 뉴스 탱크 이름이 국민시대네.
이런 식으로 있으면 다 오케이인 거야? 그럴 순 없잖아. 걔 애매한데? 그럼 우리도 나중에
근데 나오니까 일단은 석준 오빠부터 다시 갈게.
아, 그래.
아 나
다시 간다. 삼각.
뭐라고 한 거야?
삼각, 삼각.
고개. <laughs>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생각보다 잘 말해볼게.
그러니까.
내일 방 바꾸나요?
야, 나 양말
아니야.
내일 방 바꾸나요?
안 바꿔요.
아니 왜냐면
어디 바꿀 거야?
아, 숙소가 아예 바뀌니까.
숙소가 바뀌잖아요.
다른 상관없어.
왜 상관없어?
아 왜요? 세 명 지금 민주주의 한번 하잖아요.
그래, 반란을 하게 해줘야지. 그리고 그게 네가 될 수도 있잖아. 혼자 쓰는 사람이 네가 될 수도 있잖아.
생각해볼게요. 아, 생각해볼게요.
아니 당신 생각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생각해볼게요.
지금 민주주의예요, 민주주의.
아, 생각해볼게요. 게임 졌잖아요.
아니 아까 이거
국민시대라고 국민시대.
국민시대 지금 국민시대 국가 의견을 국민 의견을 들어야지.
아, 삼각고개 존나 웃기네 진짜.
근데 밖에서 안에가 더 보여.
밖에 볼 사람이 있어?
안에선 밖에가 안 보여.
냉장고. 크고 좋고.
내일
내일 우리 이거는 슬리퍼 신 혼숙 상관없이 해 그럼.
폼클렌저 가져온 사람 없어요? 여기 내가 치약도 올려놨다.
강희진이.
응?
나 어느 거 쓸 거야? 어느 거 쓸게.
응.
왜 너 먼저 씻어 그러면.
도전하셈.
별 생각들이 없어지신 것 같은데.
저는 없어요.
<laughs> 나 할래.
에? 이렇게 하면
짠! 우리 똑똑한가 봐. 아, 빨리 마셔. 아, 짠해. 미쳤어. 우리 왜 이렇게 똑똑해?
저 자기자기 멘트.
너는 브이로그 하지 마 진짜.
오디오에 계속 멘트 넣어.
오빠 개 없이. 야, 아무리 오빠가 잘못했어도 그렇지. 이건 너무하잖아.
말을 잘 들으면 아기 포도 하나 준다.
오늘 광기 봤어?
와!
와, 미쳤나봐. 아, 왜 이렇게 똑똑해? 미친 거 아니야? 천재인가 봐, 우리. <laughs> 이게 돼? 이게 된다고?
저 아기차 하나 더 주십시오.
나 이거 다 그냥 타임랩스로 올라왔으면 좋겠어.
이번에 큰
감사합니다. 야, 땅콩에서 승진했다. 잠깐만, 그 다음부터 조심하셔야 돼요. 저 또 저 생각보다 근접한 것도.
왜냐면 저도
아니, 나도 자신 있어.
그럼 저 자신 없어요. 그럼
저도 자신 있어요.
나부터 할게, 나부터 할게.
기다려봐.
아씨. 아니, 안 기다려도 돼.
뭘 안 기다려.
진짜 안 기다려.
나도 해야 된다.
걱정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와? 너가 해야 될 것 같아? 욕 나올 정도임?
그러면 김장해.
이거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내 헛짓거리 할 줄 알았어.
욕 나올 정도냐고 물어봤잖아.
언니, 그럼
7주년이야.
하나.
아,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쓴다.
하나
써야지, 써야지. 그 다음 나 할게, 나.
아니야, 잠깐만, 맞아요?
난 진짜, 나 욕 나올 정도.
아, 네네, 하세요.
어.
아, 우리 둘만 남았어?
5개나 남았어.
그래, 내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똑똑하다. 우리 왜 이렇게
진짜 중간 화이팅 한 번만 더 해. 야, 중간 화이팅.
웃지 말고 좀 심각해.
어. 아.
이번엔 자신감 좀 있으셨어요?
잠깐만요. 그 박스 어디 갔어요?
아니,
박스 주세요.
너도 이 정도면 내고 싶다고 얘기하지, 이 사이코패스야.
아니야, 난 내야 하나 정도였어. 내가 내야 되나?
잠깐만.
아.
새롭게 다시 해야 돼.
주저능아 파이팅.
콤비가 미쳤네.
1시까지 파이팅!
한시 파이팅!
아, 저서가 톤이야?
<laughs> 1시 화이팅!
한시 무조건 마무리해야 된다고.
네 선생님!
알았지? 그렇지 않으면 자존심이 용납하지 못해.
그지?
아,
정신을 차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알았어.
그래 그래.
그러면 정말 짠해.
넘어가야 돼요.
정말 짠해야 돼. 정말. 정말.
아, 이거 짜나다 되게 저 너무 취해요.
아니 왜 나는 언니.
아니 이게 게임에 포함되어 있는 거야.
8시간 35분.
뭐라고?
8시간 35분짜리.
노래가.
여기 18번 최재훈 떠나는 사람을 위해 들어야 되거든.
띵땅땅 띵땅땅 띵땅땅땅 따라라라라라.
땅땅 띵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우리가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야 진짜 한 끗 차이로 버텼어.
아, 여기랑 여기가 미쳤네.
대박이다.
근데 우리가 이 고비만 넘기면 되는 거야.
너 이상하다.
근데 궁금한 건
너 약간 밑장 빼고 있잖아.
밑장 빼는 거야? 여기 언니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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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잘하는 거 봐.
한 라운드에 이거 두 개 쓸 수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있어?
너 뭐야?
이거 그러니까 위에서 하나 아래에서 하나를 착착 해서 빼.
이렇게 한 장씩 나눠줄 수 있어. 아래에서 하나.
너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잘했어.
이건 내가 무조건 비벼야 될 것
일 것 같아.
너 괜찮아?
같아.
오, 그럼 나
너 괜찮아?
바로일 것 같아. 잠깐만.
여기서
또 여기서 또 겹쳐.
대화해봐.
아니야, 나도야.
대화해봐.
너무 하고 싶어?
너무까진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여기가 뜨뜨미지근하니까 내 너무가 좀 아닌 것
너야? 아, 바래서?
우리
아, 3이.
같아서 나 좀 애매해가지고.
아니 내가 볼땐 70이야 72.
안 하기로 했잖아요.
70. 내가 볼 땐 70이다 72.
안나?
응. 어우, 어우.
아이씨, 빨.
아, 아깝다.
아니 63이나 가나 할 때 별말을 안 해서 나는 나보다 적은 줄 알았어.
아깝다.
끝났어.
아.
아. 언니 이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안재욱의 친구.
안재욱 친.
7번이야 그러면.
언니. 아, 이 언니 손에 놓고 내가 계속 귀를.
이제 나와도 돼.
아니 왜 진심으로 안 해?
아, 나 못하게. 오.
오,
아니 잘한다니까.
잘하는데?
3, 2, 1. 3, 2, 1.
고맙습니다.
와, 이제 빨리 새우 계단식 영농.
고생하셨습니다.
사회문화.
3은 지리 못하지.
지리 최악.
나도 지리 최악.
지형이 어때서 쟤네가 뭘 재배하고 이런 걸 내가 왜 알아야 되지?
난 등고선. 난 산에 안 갈 건데 등고선을 왜 하라는 거야?
어. <laughs> 다리 맛집에 왔습니다. 아, 자리가 많네.
여기다 까먹을까?
어, 이게 멸치볶음.
저희 목도 나오나요?
헛불. 아, 이쁘다.
예쁘다. 아이고 예뻐.
여기 포토스팟 여기네.
여기 맞네. 잘하네. 여기가 여기 맛집이네. <laughs>
이거 먹고 싶어? 크림 브륄레 치즈 프렌치
응. 이응 이응.
안 내면 쇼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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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칠 뻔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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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잠깐만, 그러면은 어디 할지 한 번씩 얘기하고 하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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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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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아니 의미가 없는.
아예 못다.
아니
다 통편집이고. 근데 올라가는 건 얼마 없어.
물 올려놔.
근데 이슈 상황이 있는 것 같아.
왜? 노동의 현장.
어디야 디야.
그럼 이만. <laughs> 미쳤다.
말도 안 되게 비렸다.
아까 맨 처음에 1단계에서 이거 어차피 익혀져서 거라 사실상 6단계 깨면 끝난 거야.
맞아.
저는 저런 자위는 안 해요.
정신 승리는 하고 싶지 않아.
저는 그냥 진 걸 인정하는 게 마음 편해.
아닌 건 아닌 거야.
아니 4명이서 3, 7, 21, 21장밖에 안 돼.
내가 근데 아까 이게 4명까지밖에 안 하는 거잖아 원래.
맞아,
그리고.